앰피어 하이패스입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아, 소리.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차는요, 마칸 GTS입니다. 일단 트립을 리셋을 할게요. 고급유를 넣고 6기통 twin turbo 쏘는 차고 GTS다 보니까 휘발유를 넣어야 되고 옥탄가가 높은 고급유를 넣어야겠죠. 그런데도 연비가 제가 아까 조금 연비 주행을 하니까 12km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연비 주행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338km를 갈 수 있다라고 나오잖아요. 기름 게이지는 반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차는 지금 12,000km 밖에 타지 않은 차고요. 경고등이 들어와 있긴 하지만 사실은 지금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보면 나와요. 아직 TPMS가 뜨지 않았군요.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쪽에 스포트, 스포트 플러스, 그리고 댐핑 조절하는 것과 오프로드 스티어링, 배기, 진짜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엄청난 차량이에요. 거기다 마칸 GTS고 공갈 버튼이 오직 3개밖에 없는 엄청난 차량입니다. 일단 한번 연비 운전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Go go! PSI가 다 35, 35, 35로 맞춰져 있죠. 이건 20인치의 타이어가 세팅되어 있는 차량인데 사실 35 PSI면 엄청나게 공기압이 폭신폭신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적정 공기압을 잘 모르겠는데 보통 20인치 공기압은 한 40 정도, 38에서 40 정도로 세팅을 저는 해놓는 편이란 말이에요. 모두 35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조금은 좀 폭신한 운전 승차감을 좋아하시는 차주분 같습니다. 이제 출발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렇게 가면서 느끼는 거는 굉장히 <laughs> 굉장히 놀랬어요. 이 차가 지금 포르쉐인가? 이 차가 지금 포르쉐라고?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폭신폭신한데? 그냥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냥 차량은 티구안 같아요. 티구안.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첫 딱 느낌은요, 티구안 최신 all new 티구안을 탔을 때랑 느낌이 되게 비슷합니다. 크기 자체는 티구안보다는 조금 더 커요. 그런데 당연히 이제 안쪽에 옵션이라든지 굉장히 고급감은 엄청나게 충만한데 이 승차감 부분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승차감이 티구안이나 약간 산타페보다 조금 더 단단한 정도? 제가 투싼을 안 타봐서 잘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출렁출렁거려요. 피칭이 꽤 있고 롤도 상당합니다. 상당한 수준의 롤과 피칭이에요. 요새는 차량들마다 댐퍼 세팅이라든지 서스 세팅 자체를 조금 다르게 하는 게 이제 능동적으로 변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달라지는 건 당연하겠지. 근데 뭐 지금만 느꼈을 때는 너무 출렁거리는데? 지금 좀 뭐지? 나 지금 약간 좀 놀래고 있어요. 이거 이 차 괜찮은 거겠지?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왜 이렇게 출렁거리냐 얘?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단단한 정도? 진짜로요. 팰리세이드는 딱 탔을 때 굉장히 높은 곳에 타서 되게 높은 곳에서 위치하고 있는 차량의 느낌으로 좀 트럭 운전 같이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되게 편안하고 승차감도 좀 출렁출렁거리고 롤과 피치를 꽤나 허용하는 그런 차량이었는데 뭐 그게 나쁜 차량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타라고 만든 차고 가족들을 편안하게 운송시키려고 만든 차인데, 마칸은 이제 SUV 중에서도 소형 SUV급에 속하고 굉장히 날렵한 쿠페 라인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다가 달리라고 만든, 전 그런 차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마칸 GTS잖아요. 그냥 마칸 S도 아니고 360마력의 차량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 팰리세이드의 축소판 같은 느낌의 승차감. 지금도 출렁? 아마 이게 고프로에서는 안 느껴질 거예요. 이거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예전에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마칸 GTS를 타면 마치 912를 조금 키워놓은 듯한 느낌이 들 것이다, 그 정도의 스포츠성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좀 들었어요. 차를 받아서 이 차를 타면 911 까브리올레 4S를 탔을 때 그 말도 안 되는 코너링 느낌? 정말 말도 안 되게 롤이 억제된 느낌을 조금 더 큰 차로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지금 느끼는 이 승차감은요, 산타페보다 약간 더 단단한 느낌의 미니 SUV 같은 느낌. 진짜 티구안이 딱 떠올랐어요 저는. 이야, 제가 지금 연비 운전을 하고 있고 모든 세팅이 지금 노멀 값이거든요. 완전 컴포트예요. 이 차는 에코 모드 따위 없습니다. 모든 건 다 노멀과 스포트와 스포트 플러스, 딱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나뉘어져 있고, 에코 같은 거는 애초에 없어요. 지금 80km 구간에서 한 70km 정도로 천천히 달려보면서 일단 느낌을 좀 알고 있는데, 여기 all-wheel drive 세팅에 후륜으로 굉장히 많이 구동이 가 있는 걸 볼 수 있잖아요. 보면은 그냥 후륜 느낌의 SUV, X3를 탔을 때 느낌이랑도 되게 비슷한데, 저는 오히려 X3가 노멀 댐핑은 훨씬 더 단단하다고 느꼈거든요. 연비는 11.5km가 나옵니다. 11.6km, 12km 사이를 왔다 갔다 해요. 연비가 진짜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다니면, 아니 12km? 이상하다. 요새 차들이 왜 다 왜 이러지? <laughs> 요새 차들이 조금 다 놀랄 정도로 연비들이 다들 좋아요. 그러니까 연비 운전을 하면 말이죠.
이 차는 정말 스포츠카 아닙니까? 포르쉐잖아요. 그런데 11.7km 계속 연비가 상승을 하고 있고, 하지만 그렇게 널널하게만 달리진 않고 있거든요. 지금도 85km, 83km. 적당히 밟을 때는 밟고 앞에 워낙 차가 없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지금 속도 변환을 하면서 달리고 있는데, 승차감도 너무 좋아요. 좀 이상하다 이 차. 스포트 플러스를 놓고 달렸을 때 어떤 느낌일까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지금. 야, 이거 만약에 스포트 플러스나 스포트 플러스로 댐핑 값을 바꿨는데도 이렇게 출렁이면 솔직히 너무 실망인데요. 제 친구 차를 탔을 때 911 까브리올레를 탔을 때 댐핑 값이 바뀌면서 앞에 딱 섀시 컨트롤이 이렇게 딱 바뀌거든요. 그 문구가 딱 뜨면서 차의 성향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걸 한번 느꼈기 때문에 그래도 마칸 GTS에 약간 기대감이 있습니다. 니로 EV 있잖아요. 니로 EV보다도 무르고 승차감도 되게 니로 EV랑 비슷하네요. 생각해보니까 니로 EV랑 되게 느낌도 비슷하고, 나가는 건 니로 EV가 초반 가속은 더 세요. 더 빨라요. 물론 휠스핀은 안 나지만. 근데 이 서스의 느낌은 굉장히 탄탄하고 고급집니다. 연비 지금 12km가 넘었어요. 10km에 연비는 12.2km를 찍고 있고요. 이거 연비가 왜 이렇게 좋아? 마칸 맞죠? 제가 타고 있는 차는. <laughs> 제가 스팅어를 탈 때 스팅어 3.3 터보잖아요. 12km 찍기가 어려웠었단 말이에요. 제가 cruising을 해서 평균 연비를 지금 11.7km까지 올려놨거든요. 저 지금 거의 65km를 항속으로 왔어요. 거의 타력으로 왔어. 타력으로. 밟기 전에 최대 평균 연비 12km를 만들고 지금 밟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11.67km에서 안 올라가.
12km가 마의 구간.
아, 12km 진짜 안 올라간다 얘.
예.
그때 정말 발컨에 발컨에 발컨을 해서 12km를 찍었는데 저 얘 지금 발컨 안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지금 12.3km예요. 와, 진짜 이래서 포르쉐 포르쉐 하는 것 같긴 한데 그것과는 또 다르게 포르쉐의 연비를 논하는 거는 아니고 스포츠성을 지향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저는 노멀로 해도 좀 다른 차들보다 아우 너무 단단해서 불편하지는 않을까? 라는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좀 전혀 그렇지 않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야. 그리고 지금 앞뒤에 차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흔들 해보고 있습니다. 흔들흔들 해보고 있는데, 아니 롤이 장난 아니에요. 오, 진짜 멀미가 날 정도로. 아니, 물론 스티어링의 어떤 response는 나쁘지 않거든요. 스팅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부드러워요. 담력도 굉장히 부드럽고, 서스펜션 느낌을 한번 보려고 옆으로 차선을 이동을 했고, 지금 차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움직여보고 있는 거거든요.
어유, 롤 허용하는 게 굉장하거든요. 물론 승차감은 굉장히 좋아요. 단단해요. 그래서 뭔가 허둥지둥하거나 헛짓거리를 할 것 같은 느낌은 전혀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흔들어 보면 롤과 피칭을 꽤 허용한단 말이에요. 지금 브레이크를 살짝 이렇게 밟아봐도 앞으로 많이 쏠리고 노즈 다운 되는 느낌도 굉장히 셌어요. 지금도 이렇게 서스펜션을 움직여보면, 다시 한번 움직여볼게요. 차가 없어서 그래요. 네, 이렇게 돌려보면 되게 탄탄은 하네요. 탄탄은 한데 어쩜 이렇게 롤 허용을 많이 하지? <laughs> 근데 느낌이 되게 좋네요. 승차감이 되게 좋고, 흔들흔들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흔들흔들 돌려보면 차체 거동성이 확실히 팰리세이드랑은 느낌이 좀 다르긴 다르네요. 뭐랄까, 댐퍼의 감쇄력 자체가 굉장히 세다기보다 탄력이 있다라 그래야 될까요? 뒤에 차가 없거든요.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제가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한번 갔다가 한번 갔다가 한번 갔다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무런 타이어의 소리가 없어요. 앞이 굉장히 탄탄하구나. 느낌이 좋네요. 조금만 빠른 속도에서 급차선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야, 진짜 이 그냥 단단해서 아우 막 탱탱거려 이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댐퍼가 쫀득쫀득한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되게 좋네요, 생각보다. 근데 그 와중에 깜짝 놀란 건 지금 연비가 12.6km, 12.7km입니다. 와, 탈만하구나 이 차. <laughs> 연비 괜찮네요 진짜. 이 차는 마칸 GTS고 달리는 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부터는 스포트에 넣고 댐퍼를 한 칸만 올려놓고 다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달라졌어. 아까는 정말 아예 아무런 소리가 없었거든요. 아예 아무런 소리가 없었는데 지금 이제 밟으니까 응답성이 확 달라지면서 댐퍼가 되게 탄탄해졌어요. 아까랑 되게 달라요. 서스 느낌이 다른데? 진짜 달라요. 아니, 댐퍼를 한 칸 올렸을 뿐인데도 뭐지? 한번 쓱. 오, 이거 느낌 되게 좋은데요?
아니, 야, 이거 서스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진다. 기존에 있었던 그 느낌이랑은 느낌이 정말 달라요. 우와. 댐퍼 하나만 높였는데도 이렇게 쫀쫀해지는데, 댐퍼 두 개로 올리면 진짜 탄탄해지겠는데요? 이건 그냥 탄탄한 느낌이 아닌데? 엄청 쫀쫀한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팰리세이드 축소판이라 그랬죠? 진짜 아까는 그랬거든요? 지금 스포트만 딱 놔뒀는데 그 엑셀 response도 달라지고 지금 스티어링 응답성이 조금 기민해졌거든요? 근데 유격은 꽤 있어요. 유격은 꽤 있고 911 같은 느낌의 스티어링 휠 느낌은 아니에요. 오, 되게 단단해지는구나. 느낌 되게 좋은데요? 아직은 제가 달리고 있지는 않고요. 한 80km 정도 느껴보고 있는데 조금만 속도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야, 사실 3000cc 정도면 대배기량은 아니잖아요. 터보로 쥐어짜는 그런 차량인데, 야, 이게 정말 잘 나간다, 차. 하긴 이 정도로 잘 나가는 건 스팅어도 엄청나게 세려 밟으면 진짜 잘 나갔거든요. 느낌 좋게 되게 잘 나갔는데 이거는 이 서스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댐퍼 하나로. 저 다시 돌아올 때 댐퍼 두 개로 놓고 올 건데요. 스포트 플러스에다가 배기까지 넣고 지금 달릴 거거든요. 굉장히 기대됩니다 지금.
제한속도 시속.
80km 정도에서 한번 급하게 돌려보겠습니다. 야, 이야, 서스 느낌 장난 아니다. 와, 정말 기미네요.
제한속도.
야, 근데 진짜 쫀쫀하네요, 느낌이. 물론 어느 정도의 롤은 허용하거든요. 이게 뭐 차고가 뭐 스포츠카나 세단처럼 낮지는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롤과 피칭은 허용을 하는데, 자, 지금 보면요, 제가 스포트에다 놓고 댐퍼를 하나를 놓고요. 그리고 지금 다른 것들은 건들지도 않았어요. 제가 스포트를 넣으니까 배기가 자동으로 켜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웅웅 거리더라고요. 엄청나게 팝콘을 튀기면서 다니지는 않습니다. 스포트 플러스에 놓고, 그리고 스포트에 플러스 넣어놓으면 지금 자동으로 댐퍼가 두 개로 켜졌죠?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궁금한데요. 11.7km의 연비를 내고 있고요. 이 차는 연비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타는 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얼마나 연비가 떨어지는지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니, <laughs> 저 진짜 농담 아니고 차가 뭐야 이거 왜 이래? 댐핑 값을 바꿨거든요, 두 개로? 어머, 뭐야, 롤이 없어졌어요 지금. 지금 차량 이동해볼게요. 뭐야? <laughs> 와, 되게 되게 신기하다. 아니, 제가 지금 속도를 많이 내고 있진 않지만 아까 분명히 비슷한 속도로 지금 움직였을 때 롤이 엄청나게 느껴졌었거든요. 피칭은 물론이고요. 근데 지금 오! 브레이크를 했을 때 노즈 다운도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물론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아니 뭐야, 댐핑이 왜 이렇게 갑자기 바뀌지? 차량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농담 아니라 지금 코너링 해보고 있거든요. 우와, 되게 신기하다 이 차. 야, <laughs> 이거 재밌다. 와, 조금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차들이 지나가고 나면 조금 달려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거예요. 거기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도 한번 느껴보시죠. 지금 이게 배기 옵션이 들어가 있는 마칸 GTS거든요. 소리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미션 장난 아니구나. 얘가요, 진짜 웃기는 게 7000 RPM까지 쓸 수 있거든요. shift up도 굉장히 빠르지만 그거 둘째치고 미션 충격을 일부러 주네요. 딱 바뀔 때 일부러 한번 팡 튕겨줘요, 사람을. 오! 그러니까 빵 하고 난 다음에 딱 변속을 할 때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원래 변속 충격 절대 없었거든요. 아예 없었다고 봐도 무방한데 일부러 엄청나게 충격을 한번 줍니다. 그러니까 너 지금 한번 미션 변경했어? 이런 느낌을 확실하게 줘요. 오우! 오우! 아이고! 야, 이게 2단, 3단이 진짜 재밌네요. 속도감이 엄청나게 느껴지고 펀치력이 괜찮은데요? 차 진짜 재밌게 나간다. 야, 어쩜 이렇게 차를 만들까? 참 감성 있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남자들이 되게 환장을 하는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밟아보겠습니다. 어우!
어우, 이렇게 쏠 때 있잖아요. 도저히 4단 이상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저는 이제 안전 규정을 지키고 아빠 리뷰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실영역 구간대에서의 빠른 느낌, 그리고 얼마나 빨리 미션을 타고 올라가느냐, 되게 재밌게 차를 움직일 수 있느냐, 이 부분인데 2단, 3단 딱 쓰면은 바로 브레이크 밟아줘야 돼요. <laughs> 오우, 야, 이거 진짜 느낌. 그리고요, 지금 댐퍼를 스포트 플러스로 딱 해놓잖아요. 그러면 브레이크를 딱 밟잖아요. 그러면 아주 쏠림이라든지 피칭이라든지 롤 같은 것들이 정말 많이 사라집니다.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아지는데요. 물론 다시 저속으로 내려가면 괜찮아져요. 조금 유격이 생기거든요. 근데 고속 영역에서는 꽤 많이 스티어링 휠 자체가 많이 잘 움직이는 것 같아요. 유격이 좀 적어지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아니면 스티어링 휠의 담력 자체가 좀 강해진다 그래야 되나. 어우, 진짜 재밌다. <laughs> 포르쉐는 진짜 이런 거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스포트 플러스에서 서스펜션의 느낌을 한번 좀 보고자 차가 사라질 때까지 천천히 좀 달리고 있거든요. 양옆으로 지금 차가 하나도 없어요. 앞뒤로 차가 하나도 없고요. 보면서 이렇게 서스를 이렇게 돌려보면 지금 타이어 때문에, 타이어가 이게 Latitude Touring HP로 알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Latitude 스포트를 꽤 많이 썼었기 때문에 그 느낌을 좀 알고 있는데, 얘가 4계절 타이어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스포츠성이 완전히 좋은 그런 차량은 아니에요. Latitude 스포트가 아니라 투어는 조금 몰랑몰랑 하거든요. 그래서 타이어 때문에 좀 너무 한계 주행을 하면 안 되겠지만, 애초에 한계 주행을 하지도 않지만 조금 타이어가 잡아주지 못한다는 느낌은 확실히 드네요. 타이어가 한 P0나 PS4S급만 됐으면 굉장히 휘잡아 돌리기 되게 좋은 차량일 것 같아요. 접지를 좀 놓쳐요, 이 차가. 진짜 서스가 세팅이 진짜 쫀쫀하다. 지금 앞뒤로 차가 하나도 없거든요. 와, 대단한데요? 밟게 되네, 이 차가. 너무너무 밟고 싶게 만드는 차입니다. 브레이크 능력도 어쩌면 이렇게 좋지? 이야, 진짜 좋다. 서스의 느낌은 정말 소형 SUV, 그냥 SUV 이런 거 다 통틀어 가지고 넘버원 같아요. 제가 예전에 X5, 그건 좀 크죠? X5 M50D에 M 서스를 넣은 거를 신나게 한번 휘잡아 돌려봤는데요. 그것도 느낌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근데 마칸 GTS가 그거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 이거 그냥 아우디의 Q5랑 똑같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하체 세팅을 어떻게 이렇게 했지? 아, 아니지. SQ5도 나쁜 차가 아니니까 좋겠죠. 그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달려보고 차량의 느낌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전달을 해 드린 것 같아요. 감탄사가 나오네요, 진짜. 브레이크. 그러니까 완전히 급브레이크는 아니군요. 적당한 속도에서 적당한 브레이킹을 하는데 담력 굉장히 좋고요. 적당선에서 아주 잘 유지하면서 차량 흐트러짐 거의 없이 되게 잘 잡아줘요. 브레이크도 잘 잡아주지만, 이거 진짜 조그만 엑셀을 이렇게 밟으면 붕 이러면서 뒤에서 막 배기음이 쏟아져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그렇게 공격적이진 않아요. 얼마 전에 소리만 들어봤던 우루스라든지 911 같처럼 막 이렇게 앙칼진 소리는 아니네요. 배기 옵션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자, 소리 문 다 열었거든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네요, 진짜. 소리의 어떤 느낌이라든지, 그러니까 펀치감 이런 것들이 토크가 이제 디젤이라든지 전기차처럼 엄청나게 초반 토크에 몰빵을 하는 형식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RPM이 나오고 고회전이 돼야지 최대 토크가 빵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까지 가는 거는 사실 살짝 아쉽기는 해요. 이 그 펀치력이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갔을 때 이 터져주는 이 느낌은요, 진짜 남자의 그 감성을 자극하는 그 맛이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코너링을 살짝 돌아보고 있거든요. 아까 똑같이 돌았던 코너였는데, 아니 롤이 아까는 되게 많았거든요? 아니 왜 롤이 없어지지? 이 되게 신기하네. 와, 매뉴얼로 넣고 단수를 조금 내려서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 변속하는 느낌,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이 전기차랑 제일 많이 다른 느낌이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은 테슬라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이게 후발을 딱 가면서 느껴지는 이 변속 충격 있잖아요. 이 변속 충격이 기분이 전혀 안 나쁘고 계속 저를 막 밀어붙여요. 더 쏴, 더 밟아, 막 계속 막 저한테 뭐라고 하는 것 같은 느낌? 지금 이렇게 밟잖아요? 와, 더 밟고 싶은데 앞에 차가 있고 규정 속도는 지켜야 되고, 진짜 이거는, 이거 트랙에서 타야겠다. 이런 차는. 제가 911을 탔을 때 딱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계속 밟고 싶은 거예요. 계속 밟고 싶은데 어쨌든 안전규칙은 지켜야 되고 주변의 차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계속 브레이크에 발이 가는데 브레이크를 밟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계속 밟고 싶어요, 엑셀을. 딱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약간 마약 같네요.
이 paddle shift가 알루미늄으로 돼가지고 이 만지는 느낌이 되게 차갑거든요. 그 차가운 탱탱거리는 느낌을 탁탁 탱길 때마다 변속 충격을 딱딱 주면서 아, 너 이제 변속했니? 이러면서 운전자한테 오감으로 피드백을 줘요. 일단 소리, 이 느낌, 엉덩이, 진동, 이 막 속도감, 시각 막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엄청나게 남자를 자극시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팔기통 이런 차량들의 그 묵직한 그런 느낌보다 되게 신경질적인 느낌으로 배기음이라든지 엔진음이 엄청 운전자를 자극하네요. 되게 좋다. 이 느낌 되게 좋다 진짜. 아, 이거 속도를 못 내니까 죽겠네. 아, 이거 표현을 아니다. 이 표현을 쓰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쓸 수가 없는데 정말 남자를 약간 짜증나게 하는 그게 있어요. 야, 뒤에서 계속 후열음이 막 그르르릉 그르르릉 이러는데 왜 안 밟어? 더 나를 안 갖고 놀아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 저를 갈굽니다. 굉장히 차체가 낮고 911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어쨌거나 이 정도의 높이의 차체인데도 불구하고 롤을 이렇게 허용하지 않으면서 탄탄한 서스펜션, 탄탄한 댐핑의 느낌, 진짜 쫀득쫀득한 느낌이 나거든요. 이 차에서 내리기가 싫다. 아유, 3단에서 4단을 갈 수가 없어. 아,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정말 좋았습니다, 느낌. 아, 댐퍼 up을 다시 낮춰볼게요. 지금은 이제 배기 사운드는 없애고요. 매우 조용하고 조신한 다시 마칸 GTS normal의 느낌으로 갔는데요. 아, 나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뭐야, 다시 팰리세이드로 돌아왔어요. 진짜 왜 이렇게 출렁거려 또. <laughs> 그리고 지금 70km 정도 되는데 이렇게 돌잖아요. 옆으로 움직이잖아요. 뭐야, 헐렁헐렁합니다. 다시 티구안으로 돌아왔어요. 아, 되게 신기하다 진짜. 댐핑의 이 버튼 몇 번의 조작으로 세 가지의 차를 타는 느낌입니다. 이거 봐요. 출렁출렁 하는 거 봐요. 피칭. 어우. 롤도 장난 아니고요. 아, 이게 댐핑을 조였다가 푸니까 멀미 나네요. 와, 장난 아니다. 제가 아까 여기를 스포트 플러스로 돌았거든요. 완전 노멀이거든요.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신기하다 이 느낌. 포르쉐는 포르쉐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번 돌아볼게요. 출렁? 출렁?
편안해졌어요. 다시 편안해지고 지금 이 상태로는 달리고 싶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아이들 등하원 시킬 때 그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탄력 있고 쫀쫀하지만 달리고 싶은 느낌은 들지 않는, 밤에 한번 돌아다녀 봤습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달렸더니 연비가 7.5km까지 떨어졌습니다. 1시간 정도의 주행을 하면서 60km 정도를 달렸는데 조금만 연비 운전을 하고 편안한 운전을 하면 12.9km까지 찍었고요. 지금 이렇게까지 한번 달려봤더니 연비가 7.5km까지 떨어졌는데 거의 13km에 가깝게 찍은 다음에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 어차피 제가 이렇게 평범하게 달리는 건 오늘 저녁에 해봤으니까 내일은 확실하게 한번 GTS의 성향을 느끼는 그대로 한번 연비와 스포츠성에 대해서 한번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야겠네요. 너무 밤이 늦었습니다. 잘 자요.